자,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어떤 단원을 배울 거냐면 수학상의 이제 세 번째 대단원인데 평면좌표라는 파트를 공부할 거예요. 좌표 평면 또는 평면좌표라고 부르는데 이 좌표 평면이라고 하는 게 우리한테 뭐 조금 익숙한 개념이긴 해. 흔히 여러분들 뭐 봤다시피 X축, Y축 이렇게 이루어진 거를 우리가 좌표 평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좌표 평면. 이거 누가 만들었냐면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생각해낸 거예요. 데카르트. 데카르트 그러면 좀 기억나지 않나요? 이거 뭔가 옛날 도덕 시간에 윤리 시간 중학교 때 배운 것 같은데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말을 명언했던 이런 철학자인데 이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이런 말을 왜 생각하게 됐냐면 이 사람이 엄청 몸이 아픈 사람이야. 몸이 아파요. 아파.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맨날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여러분들 침대에 누워 있으면 항상 하는 게 뭡니까? 지금 여러분은 스마트폰 있으니까 누워서 페이스북하고 게임하고 이렇게 하겠지만 옛날 사람들 뭐 했겠어? 누워가지고 할 게 하나도 없었겠지. 그래서 이 사람은 누워가지고 맨날 생각만 하는 거야. 생각. 생각만 하다 보니까 사람이 되게 의심이 많아져요. 그래서 아씨 저거 다 거짓말 같은데? 이 세상에 있는 게 과연 진실인 걸까? 이렇게 막 의심을 많이 하게 됐는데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의심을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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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의심할 수 없는 딱 한 가지 그게 있더라 이거야. 그게 뭐냐? 의심하고 있는 지금 내 생각, 이 생각만큼은 도저히 의심할 수가 없다. 그래서 생각하고 있는 나는 존재하는 게 맞다라는 그런 철학적인 명언을 남긴 사람이 이 데카르트예요. 이 데카르트가 철학자이면서 또 수학에 대한 관심이 많았는데 이 데카르트가 이제 전쟁에 나갔는데 역시나 몸이 아파가지고 누워 있었어요. 침상에 누워 있었는데 그 침대에 이렇게 데카르트 누워 있다 보니까 심심했겠지. 그냥 이렇게 멍하니 하늘만 보고 있었어. 근데 천장에 이렇게 뭐 나비 한 마리 날아다니고 있었다 이거야. 파리인가 나비인가 아무튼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천장에 이렇게 나비가 날아다니는데 데카르트가 이걸 누구한테 말하고 싶은 거야. 야, 저기 나비 앉아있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근데 옆 사람한테 나비가 도대체 저기 어디에 앉아있다고 말해야 되지? 이게 좀 애매한 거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칠판에 나비가 있는데 이 나비가 어디 있다고 여러분 말할 거예요? 지금 보니까 칠판 오른쪽 위에 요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좀 애매하잖아. 이걸 좀 수학적으로 정확히 말하고 싶은 거야. 근데 마침 데카르트가 쳐다보고 있던 그 천정이 어떤 문이었냐면 격자문이었어요. 이건 선생님이 지어낸 이야기 아니야. 다 이제 이 평면좌표에 대한 이야기 썰이 다 있는 거예요. 제가 지어낸 이야기 아닙니다. 천장이 격자문이었어요. 격자문이 아시죠? 이렇게 일정한 간격으로.
천장이 격자무늬야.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 거지. 야, 어느 한 지점을 딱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표현하자. 여기를 원점이라고 하고 이 나비의 위치는 원점에서 오른쪽으로 3칸, 위로 2칸 이런 식으로 표현해보자 이거야. 그래서 걔를 오른쪽으로 3칸, 위로 2칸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한 거죠. 이게 좌표 평면의 탄생이야. 알겠죠? 그래서 좌표 평면은 몸이 많이 아팠던 의심병 환자, 우리 데카르트 아저씨가 파리를 보고 나비를 보고 생각한 게 좌표 평면이에요. 자, 근데 이 좌표 평면이라는 게 너무나 위대한 발견이다. 물론 여러분 와닿지 않겠죠. 그냥 뭐 새로운 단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겠지만 수학적으로 굉장히 위대해요. 뭐 왜 그런지 잠깐 설명하면 수학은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거든. 진짜 초딩스럽게 표현하면 계산하는 수학이 있고요. 그림하는 수학이 있어요. 그림. 이걸 좀 더 멋있게 말하면 계산하는 수학은 우리가 대수학이라고 불러요. 수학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중에 대수학이라고 부르고 그림으로 하는 수학은 우리가 기하학이라고 불러요. 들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 이 그림으로 하는 수학은 아주 아주 옛날 사람, 그러니까 숫자가 발견되기 전부터 사람들이 가지고 놀았던 거예요. 동그라미도 그려보고 세모도 그려보고 네모도 그려보고 도형 자체의 성질을 발견하는 그런 학문. 계산은 이제 숫자가 발견되고 뭐 방정식, 부등식, 덧셈, 뺄셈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연구되면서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얘네들이 아무 관련성도 없고 그냥 각각 공부하는 거였어. 여러분도 중학교 때 생각해보면 1학년 1학기, 2학년 1학기, 3학년 1학기 때는 계산 위주로 공부했어요. 방정식, 부등식 이런 거. 그런데 2학기 과정, 1학년 2학기, 2학년 2학기, 3학년 2학기 이렇게 가면은 그림 위주, 막 삼각형, 사각형 배웠잖아. 해서 따로따로 배웠는데 이 좌표 평면이라는 게 발견되면서 그림과 계산이 결합되기 시작한다 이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림, 그냥 단순히 동그라미 이렇게 하나 그렸을 뿐인데 아무것도 없는 백지에서는 저게 그냥 동그라미야. 근데 좌표 평면에서는 이 모든 점들의 좌표가 주어지니까 이 원에도 이름을 줄 수 있다 이거야. 이름이라고 했지만 이건 뭐냐면 방정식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원뿐만이 아니고 직선도 마찬가지. 이런 직선이 찍 하나 있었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백지에서는 그냥 막대기지만 좌표 평면 위에서는 이것도 하나의 이름을 줄 수 있는 거예요. 흔히 말하는 여러분 이런 것도 있잖아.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런 거 많이 봤잖아. 직선의 방정식. 이해되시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그냥 백지에서는 아주 어려웠던 이 그림이라는 녀석을, 이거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 굉장한 창의성이 필요하고 고난도 기술이 필요한 그런 학문이에요. 근데 이 그림에 이름을 붙여줌으로써 이 도형의 성질들을 우리가 밝혀낼 때 더 이상 그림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계산을 통해서 더 쉽게 발견할 수 있다. 그 성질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좌표 평면이다 이거야. 선생님이 뭐 여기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면 여러분 또 재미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겠지만 어찌됐건 여러분이 지금 이제 대단원, 3단원 좌표 평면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평면좌표, 내분점, 외분점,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도형의 이동, 앞으로 이런 것들 배우게 될 텐데 이것들이 전부 다 좌표 평면 위에서 이야기되는 것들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좌표 평면은 대수학과 기하학이 만나는 그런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그냥 진도 쭉쭉쭉 나갈 수도 있지만 이런 의미는 한 번쯤 설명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좌표 평면 들어가면 엄청 어렵거든. 막 원이 나오고 직선이 나오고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엄청 괴로운데 왜 그걸 할 수밖에 없느냐. 원이라든지 직선이라든지 삼각형 이런 것들 성질을 그냥 그림만 가지고 밝혀내려면 엄청나게 어려워요, 그게. 근데 좌표 평면 위에서는 계산으로 여러 가지 성질들을 밝혀낼 수 있게 된다. 그런 수학적 의미가 있어서 고등학생한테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이번 강의에서는 좌표 평면에서 도형들을 다룰 때 가장 기본이 되는 스킬, 두 점 사이의 거리, 이거 하나만 딱 설명할 거예요. 두 점 사이 거리. 그리고 이거는 이미 중3 때 공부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아주 쉽고 빠르게 하고 끝낼게요. 자, 우리가 1차원적으로 쉽게 생각할 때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가 B라고 할 때 이 수직선상의 두 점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합니까? 수직선이라고 하는 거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값이 큰 거고 왼쪽으로 갈수록 값이 작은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의 거리는요, 오른쪽에 있는 녀석 B에서 왼쪽에 있는 거 A를 빼면 이게 거리가 되는 거죠. 이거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나요? 이게 거리가 되는 거야. 자, 또는 뭐 이렇게 편하기도 합니다. 그냥 A에서 B를 뺀다면 절대값 씌워도 된다 이렇게 말해도 상관없어요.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지만 아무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뺀다 이거야. 내가 궁금한 거는 좌표 평면상의 두 점 사이 거리예요. 얘가 X축, 얘가 Y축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오른쪽으로 가면 커지는 거, 왼쪽 가면 작아지는 거, 위로 가면 커지는 거, 아래로 내려가면 작아지는 거야. 이때 좌표 평면에 두 개의 점이 있어요. 여기 x1, y1이라는 점이 있다고 합시다. 여기 x2, y2라는 점이 있다고 합시다. 이때 나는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궁금하다 이거야. 거리가 얼마나 될까? 중딩 때 이미 해봤지만 이렇게 하는 거죠. X축과 평행한 선을 긋고 Y축과 평행선을 이렇게 그어봐요. 그러면 잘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한번 구해볼까? 우리 여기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쓸 생각이거든. 자, 한번 생각해보자. 요 밑에 밑금치에는 미끔? 미끔이라 하냐? 빗금? 미끔? 이상한데? 점점점 뭐라고 하냐? 모르겠어요. 점점점 이렇게 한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이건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그러면은 우리가 수직선처럼 생각하면 여기가 x1이라는 x좌표죠. 여기가 x2라는 x좌표예요. 그러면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 길이는 오른쪽에서 왼쪽 빼는 거잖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도 x2 빼기 x1이겠죠? 그래서 여기가 x2 빼기 x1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점이 바로 y1이라는 점이겠죠? 여기서 그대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야. 여기서 y축에 수선의 발 내리면 이거 y2입니다. 이때 나는 이 길이를 알고 싶은데 요 길이는 이 지점에서 요 지점까지 길이 같은 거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당연히 y2에서 y1 뺀 거겠죠. 위에 것에 아래 거 빼면 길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건 y2 빼기 y1이다. 자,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이미 중딩 때 다 해본 거야. 여기는 x2 빼기 x1, 바로 요 길이 말하는 거예요. 이 세로 길이는 y2 빼기 y1이야. y2 빼기 y1. 내가 찾는 거는 요 길이, 두 점 사이 거리 d를 원해. 피타고라스 정리. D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밑변 x2 빼기 x1의 제곱 더하기 높이 y2 빼기 y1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내가 찾고 있는 건 d의 제곱이 아니고 d니까 여기다 루트를 씌워버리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됐죠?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야 되지만 거리가 마이너스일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플러스겠죠? 해서 x1, y1, x2, y2라는 두 점 사이 거리 그러면은 x 좌표끼리 빼가지고 제곱하고 y 좌표끼리 빼가지고 제곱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연습. 1,3과 마이너스 7,2 사이의 거리 구해봐라 그랬어. 그러면 distance 거리 d는 루트 x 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 좌표끼리 뺀 거 제곱인데 어디서 뭘 뺄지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근데 방향은 같아야 돼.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 거 x좌표 뺐으면 y좌표도 왼쪽에서 오른쪽 거 빼야 돼. y좌표는 거꾸로 여기서 이거 빼시면 곤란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거 빼면 어떻게 되냐? 1 빼기 빼기 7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빼게 되면 3 빼기 2의 제곱이다.
자, 그래서 8, 8이 64에다가 1의 제곱이니까 65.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뭐 크게 어렵지 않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좌표 평면에서 두 점 사이 거리가 바로 이 좌표 평면 문제를 다루는 가장 기본적인 계산 스킬이에요. 이 내용을 가지고 이 다음에 논의할 뭐 내분점이라든지 외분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부할 거거든요. 천천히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요.